야, 여기가 내가 3년 동안 공부할 곳이네. 이렇게 흐리멍텅하게 10대의 마지막을 보낼 여러분들만의 무대입니다. 얼마나 소중한 공간이에요. 안녕하세요. 오마국 불꽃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3년 동안 경기가 펼쳐질 여러분들의 경기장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우리나라 국가대표 축구팀이 해외에 나가서 이제 뭐 월드컵이나 이런 경기에 참여하게 됐다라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 감독과 코칭 스태프들이 제일 먼저 해야 할 중요한 일이 바로 뭐냐면, 우리 선수들의 경기가 펼쳐질 그 구장에 직접 가서 잔디 상태라든지 뭐 라커룸이라든지 또 뭐 관중석이라든지 조명이라든지 또 해가 비치는 어떤 그런 방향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경기장의 요소들을 찾아보겠죠. 살펴보고 조사를 할 겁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감안해서 전술과 전략을 또 짜겠죠. 마찬가지입니다. 여러분들 3월 2일 입학식 날 여기가 우리 학교구나. 야, 여기가 내가 3년 동안 공부할 곳이네. 이렇게 흐리멍텅하게 고등학교를 받아들이는 것과 미리 이러한 정보들을 또 수합하는 것은 분명히 차원이 다르겠죠. 그래서 선생님은 이 3년 동안 여러분들이 생활할 이 공간, 이 고등학교라는 공간, 사실 여기서 여러분들은 평생에 또 기억에 남을 선생님을 만날 수도 있고요. 또 평생의 친구를 만나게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3년 동안 또 얼마나 또 많은 추억들을 또 여기 이 공간에서 만들 수 있겠습니까? 10대의 마지막을 보낼 여러분들만의 무대입니다. 얼마나 소중한 공간이에요. 그래서 이 무대, 이 경기장에 대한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수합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총동원하십시오. 인맥을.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진학하게 될 그 고등학교에 이미 다니고 있는 선배들이 있다면 그 선배를 만나서 인터뷰도 하고요. 그래서 궁금한 거 물어보는 거죠. 뭐 수업 분위기라든지 또 그리고 선생님들의 특성이라든지 급식이라든지 뭐 체육관이라든지 뭐 등등등등 온갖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다 수합을 하셔야 됩니다. 그 전에 먼저 질문 리스트를 뽑아야 되겠죠. 그래서 뽑아가지고 인터뷰를 하시든 뭘 하시든 어쨌든 그러한 정보들을 다 수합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 학교에 대한 애정이 조금씩 조금씩 생겨나게 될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리고요, 학교 홈페이지는 반드시 우리가 들어가 봐야 되죠. 그래서 거기 공지사항이나 뭐 사진이나 여러 가지 자료들을 보시면서 이게 1년 동안 요런 공지들이 올라오는 어떤 그런 흐름들을 보면서 학교가 1년 동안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라는 정보들을 알 수가 있겠죠. 또 행사 사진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학교의 분위기나 흐름들도 우리가 알 수 있을 거고요. 또 그리고 교육과정 3년 동안 내가 어떤 과목들을 또 공부를 하고 과목들을 선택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정보들도 거기에 다 나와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요즘 발빠른 학교들은 유튜브 채널도 있죠. 그래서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셔서 다양한 영상들을 보면서 그 학교에 대한 정보들을 수합해가는 그런 발빠른 움직임도 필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요, 1월 말이나 2월 초에 분명히 학교에서 예비 소집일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공지를 해줄 겁니다. 그날 학교에 가시면 여러 가지 서류들도 받고요, 뭐 교과서도 받고요, 그리고 또 학교에 대한 또 여러 가지 안내들도 해 주실 겁니다. 그날 사실 만나게 되는 임시 담임 선생님이 실제 담임 선생님이 될 수도 있고요. 그 임시 학급의 친구들이 실제 나의 1학년 동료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런 예비 소집일 날 그렇게 행사가 끝나고 또 학교 구석구석을 좀 돌아다녀 보시면서 아, 공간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구나라는 것들을 또 여러분들이 체감을 하시면서 학교에 대한 마음의 준비, 학교를 받아들이기 위한, 나의 무대를 받아들이기 위한, 나의 경기장을 받아들이기 위한 마음의 준비들을 해 나가신다면 학교에 대한 애정이 충만한 상태에서 또 학교 생활을 시작하게 될 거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하산의 끝!